제가 오늘 하려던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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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한컴 타자 연습. 이렇게 웹사이트로 생겼더라고. 원래는 그 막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도 할 수 있대요. 자리 연습. 기본 자리. 오, 어때? 소리 너무 큰가요? 어때요? 소리? 독수리 타자라고 놀려서 이거 하는 거예요? 맞아요. 소리 살짝 커요? 자리에 이렇게 두고 키보드를 안 보고 쳐야 되는 거잖아. 무, 무, 아, 르, 르, 응, 응, 무, 르, 느, 응, 이, 무, 무, 느, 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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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르, 무, 무, 응, 응, 땀, 이, 아, 땀, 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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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 느, 이, 응, 무, 땀, 무, 무, 땀, 응, 어, 무, 느, 느, 르. 독수리를 하면 안 되잖아. 정확한 자리를 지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느리는 거예요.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하면 훨씬 빨라요. 하지만 정확하게 하라는 대로 자리를 지켜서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이를 원래 이 손가락 안 쳤는데 이제 무, 무, 냐, 오, 오, 무, 우, 르, 우, 느, 어, 땀, 이, 무, 이, 아, 아, 나, 나, 응, 느, 어, 무, 아, 아, 응, 능, 능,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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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 땀. 땀은 이제 외웠다. 어도 괜찮아. 르, 아, 무, 무, 르.
우리 아빠 이후로 10년 만에 독수리 타자 처음 봐요. 신기해요.
대단하다는데요? 전체 자리. 아, 이 오른쪽 시프트를 쓰고 해? 난 오른쪽 시프트를 써본 적이 없어. 헐.
저는 왼쪽 새끼손가락을 누른 다음에 오른손 검지로 찾아서 보고 눌러. U, U, 7, 여, 드, 4, 아, U, 6, 9, 스. 어려워. 새끼손가락으로. 세 번째, 쌍시옷. 아, 여기야? 그, 는, 너.
키보드 보는 게 너무 잘 보여요.
아, 안 보고 해야 돼. 아, 오케이. 아, 예, 예. 안 보고 어떻게 하냐? 어.
예?
예. 유, 이, 스, 이, 따, 따. 에? 아, 자꾸 보게 되네. 유, 여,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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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츠, 영, 영, 프, 여, 여, 아, <laughs> 어, 으, 에, 에, 유,
이분 말하기 연습 중이신가요? 이 사람 애국가 300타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장문연습 애국가 300타 달성 시 100개 어떠십니까?
여, 에, 에, 3. 애국가? 애국가 300타 달성 시 100개? 쌉 가능이죠. 6, 7, 슬래시. 어딨어? 츠, 땀. 땀은 외웠지. 땀, 땀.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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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어디 있었지? 끄, 끄, 예, 예. 아, 7, 1, 아, 유, 오, 여, 여, 드, 느, 이, 어, 어, 6, 6, 6, 6, 6, 6!
미션 걸면 안전자산입니다.
여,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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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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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땀. 아우씨, 땀, 츠, 브, 우, 우, 땀, 여.
잠깐 뭐 한다고 소리만 듣고 있었는데 나 중국어 하는 줄 알았어.
<laughs> 크, 브, 으, 슬래시, 이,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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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응, 응, 삼.
콩콩 타자 연습하는 방송 처음 봐요.
아이, 뿌, 으, 이쯤인데? 는. 대단하다는데? 바로 낱말 가겠습니다. 낱말. 오오오오오오오오. 슬로, <laughs> 슬로, 슬로. 베니아, 코모로, 과테말라, 과테말라. 안 보기만 하면 되잖아. 자리가 정확해야 돼? 아, 포르투갈,
콩콩 타자 하는 것도 신기한데 개못하니까 더 신기함.
머리타니, 타니, 크로아티아, 레소토.
정확도는 나와야죠.
이거 그냥 검정이래. 검지만 써서 하면은 잘하는데. 수단, 수단, 수단. 제가 정확히 어디를 짚어야 되는지 솔직히 잘 몰라요. 얘가 시키는 대로 해볼까? 멕시, 맥,
흰콩님 춤만 열심히 추시고 사셨네요.
알제리, 알제, 알제, 알제리. 저 화면을 보고 해보자. 팔라우, 탄자니아. 아, 검지만 쓰고 싶지 않은데. 코모로, 영, 검지, 우, 기역, 필, 두 번째, 검지, 아, 니은, 이, 스라엘, 세 번, 마지막 손가락, 아이슬란, 란드,
온몸이 유연해도 손가락은 아니네요.
차드, 태구, 새끼로 나, 세 번째 손가락, 새끼 손가락, 오. 세 번째 손가락, 검지, 이응, 세 번째 손가락, 미음, 리을, 새끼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새끼 손가락, 에, 아니, 잠깐만. 어딨어? 여기 있다. 캐나다, 약지, 약지, 검지, 위오, 노르웨이. 아, 틀렸다. 라오스,
절대 아래를 봐선 안 돼.
그림 보고 있어, 그림. 얘가 하라는 대로 하고 있어. 검지, 검지, 중지. 검지, 어? 근데 자판을 보면 안 되니까 감을 찾아야 돼. 니은? 네. 새끼. 아, 이게 너무 뒤에를 하네, 내가. 좀 안쪽, 이쪽에서 해야겠다. 네. 덜, 란드. 오! 손 위치를 좀 바꾸니까 괜찮은데?
우리랑 보는 화면이 다르신가 보네.
온두라스. 오! 잘하는데? 그레나다. 룩셈, 부르. 아, 아직 안 쳤잖아. 몽골, 솔로몬, 제 새끼. 됐다. 아,
우리 집 꽃피가 더 잘하겠다는 나쁜 말은 비밀.
이스. 잠깐만, 손 위치가 어려워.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잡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라, 엘. 콜롬비아.
저희 초 이조카보다 느리세요.
멕시, 뭐, 제가 정확한 자리를 이제 공부하는 중이라 그래요. 앙골라.
피지, 카자, 검지, 검지, 약지, 독일, 잠깐만, 다시 위치 재정비. 벨기에,
세계 지도를 다 바꾸실 셈이신가요?
아, 이게 잘 잡아놓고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다시 이상한 자리로 내가 돌아가. 어떡하지? 우, 간다. 덴마크, 머리, 타니.
타자 연습으로 욕풍 듣는 방송.
어렵네.
방송 천재 맞네.
60%, 정확도 60%네. 좋은데? 자리를 잘 맞추고. 모범은 훈화보다 유효하다. 책을 꿈꾸는 것을 가르쳐주는 진짜 선생. 아이씨.
호가가 인증의 날인가.
에 걸면 귀, 아, 독수리 하면 안 돼. 아니, 그 독수리는 아닌데. 이게 독수리지. 독수리 안 하고 해볼게요. 최대한 모든 손가락을 써야 되는 거잖아. 귀에 걸면 귀걸이, 새끼, 새끼, 에, 걸, 여기 새끼, 니은, 여기, 어? 좋은 책은 조호, 뭐라고? 아, 뭐야? 뭐 이러고 있어? 다시. 아씨. 검지, 검지, 중지, 검지, 니은, 채, 끈, 친, 돌, 검지, 검지, 찬밥 두고 잠 많이 온다. 이게 정확한 자리를 맞출 필요가 있을까요? 내가 안 보고 빠르게 칠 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저 검지로 치는 거 해볼게요. 저 검지로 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자, 이렇게 살라고요? 검지로만 해볼까요? 아, 충실한이네. 아이씨. 아, 근데 정확도가 떨어지네. <laughs> 손캠? <laughs> 이렇게 될 때 한 번씩 봐줘요. 이때 한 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보는 거예요. <laughs> 검지 외길 인생. <laughs> 오케이. 장문 간다. 또, 뭐야. 애국가 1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에? <laughs> 그냥 이렇게 살까요?
시키는 대로 하면은 잠깐만 다시. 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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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 파워, 검지 파워. 아이, 다시. 아이씨. 손 시려, 손 시려서 이래. 이씨. 다시, 다시. 검지 파워 갈게요. 아, 아. 아! 아! 햄버거!
정석으로 성백타를 바랬는데 독수리 성백타면 인정이지. 난 독수리로 성백타 못해.
<laughs> 아니, 숫자가 제일 문제야. 숫자 보고, 안 보고 못해. <laughs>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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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에이. <laughs> 독수리예요. 검지 말고 못 주겠어. <laughs> 어떡하지? 제대로 된 자판으로 앞으로 연습을 좀 할까? 아니면은 검지로 살아야 되나? 검지로 안 좋아하고 싶지 않은데. 왜 너 둘 다 검지만 쓰시는 거죠? 네. 스페이스는 엄지로 누르고
춤추던 그분 맞나요?
독수리를 더 단련하고 깎는 게 낫나? 독수리를 극한으로 빠르게? 오케이. 막판. 에이씨. 나이다. 왕! 200타 성공! <laughs> 독수리 안 보고 해요. 키보드 글자요? 안 지워져 있는데?
독수리로 300타 나오면 숙련된 독수리래 500타가 고인물 독수리고 그냥 독수리 오그린 생겼.
<laughs> 나는 숙련된 독수리다! <laughs> 안 보고요? 아, 그래도 그래서 자꾸 틀릴 때 한 번씩 봐요.
전 이해합니다. 저도 독수리거든요.
아, 진짜요? 우리 독수리즈. 저 숙련된 독수리다. <laughs> 여러분 독수리로 해보세요. 이거 어려운 건가 봐요. 독수리 타자대회 제가 열까요? <laughs> 근데 인증을 어떻게 해? 아, 이걸로 하면 아니, 이거 인증이 안 되네.
상황을 노리시는 분 답게 직원을 수련하시는군요.
<laughs> 아, 다 손캠 해야 돼? 아, 대회 조건이 너무 빡세다. 손캠 제출? <laughs> 근데 대신 저는 열 손가락을 못 하잖아요. 그냥 독수리 댄스를 추라고요? <laughs> 재밌었다. 인정받은 독수리가 되었습니다.